새로운 영성의 시대가 밝았습니다. 에너지에 민감한 당신을 알아보고 내면 깊숙이 숨어있는 당신의 그 여린 부분을 밖으로 불러내어 놀게 함으로써 모든 짐을 풀어헤치게 하는 영성 말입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자비심 속에 뿌리를 내리고 당신의 가장 높은 지혜를 체화함으로써 닻을 내리는 무한한 기쁨과 끝없는 자기 발견이 함께하는 가슴의 여정입니다. 당신이 풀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이든 간에 이 새로운 영성의 시대에 당신이 지향하는 내면의 목표는 힘과 노력과 애씀으로써 의식을 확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이것은 당신을 자기 존재의 심층으로 곧바로 데려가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여행이라면 당신은 언제든지 도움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 가슴의 탐험 여행의 걸음마다 부딪히는 모든 문제에서 가장 강력하다는 해결책들은 한결같이 당신의 가장 깊은 진실을 일깨워주는 하나뿐인 촉매를 으뜸으로 손꼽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끝없는 의문의 연속인 이 우주에서 사랑이야말로 유일한 해답임을 이해함으로써 인류 진화의 선봉으로 도약하여 나서게 됩니다. 에너지에 민감한 영혼에게 내면을 들여다본다는 것은 더 깨어 자각하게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이미 얼마나 깨어서 자각하고 있는지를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자각하는 의식은 이미 온전히 존재하지만 지나치게 활성화되어 있어 당신으로 하여금 감정에 압도되어 자신의 경험과 타인의 경험을 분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타고난 공감력을 능숙한 직관으로 바꿔놓는 법을 터득하기 전까지는 이런 상태 때문에 삶이 고통스럽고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에 민감한 이들에겐 현대의 영적 여정이란 모든 것을 두려워하기로부터 모든 것을 느끼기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과거에 당신을 압도했던 경험을 직면할 용기를 되찾도록 우주가 보내온 일련의 신성한 가르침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단 5마디의 짧은 말이지만 당신의 유일한 안식의 근원인 가슴을 활짝 열어젖혀줍니다.
그 5마디의 말이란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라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는 법을 터득하면 불가피한 결과를 붙들고 씨름하던 마음이 변화무쌍한 삶의 상황들을 기꺼이 맞아들이는 자발적 마음으로 바뀝니다. 이 과정을 통해 순수한 참 본성의 황홀경으로 돌아가면 당신은 자신을 짓눌러온 세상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에선 사랑하기 위해 가슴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수 없습니다. 얼마나 차단된 느낌이 들든, 얼마나 꽉 닫혀 있는 것처럼 보이든 간에 당신이 늘 얼마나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건 사랑하고자 하는 당신의 의지입니다. 사랑을 인도자로 삼으면 당신은 가장 강력한 형태의 치유력을 가동하여 자기 현실의 모든 영역에서 변화를 일궈내게 됩니다. 치유가 일어남에 따라 당신은 가슴의 중심의 의식을 가져와 만유를 평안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여정을 완수합니다. 내가 영성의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당신으로부터 비롯되는 사랑의 혁명이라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의 혁명이 펼쳐지면 당신은 자신의 여정을 무수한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진화로서가 아니라 확장된 한 개인의 모습으로 나타난 인류의 깨어남으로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면 에너지에 민감한 영혼이 빠지곤 하던 함정들은 영적 축복으로 변하여 꽃을 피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슴에 중심을 둔 의식의 닻을 내리면 당신 존재의 구석구석에는 변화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이 일은 정확히 당신이 자신의 순수한 본성을 사랑하는 그만큼 일어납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 아픈 곳을 치유하기 위해서이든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찾기 위해서이든 과거와 화해하기 위해서이든 간에 지금은 일찍이 없었던 빛의 시대이고 당신이 가진 천사의 날개가 얼마나 멀리까지 펼쳐지도록 운명지어져 있는지를 볼 수 있게 된 시대입니다.
우주를 대신하여 나는 당신이 한시도 떠난 적 없었던 공간으로 귀환한 것을 환영합니다. 내면에 늘 존재해 왔었던 영원한 왕국이 드러난 것을 경축합니다. 이 새로운 현실이 동터오면 시간을 초월한 진실이 모든 차원을 관통하여 메아리치며 당신의 기억을 부드럽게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당신의 매 숨결마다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함께 가든 서로 멀어져 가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성취의 위대한 순간에도 불확실성 속에 헤매는 어둠의 시간에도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비극 속에서 눈물 짓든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삶이 영감 속에서 조화롭게 흐를 때도 좌절하여 노여워하고 고통스러워할 때에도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외로움 속에 버려져 있다 느낄 때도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인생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든 아직도 길을 잃고 헤매고 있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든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느끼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당신에게 무슨 짓이 가해졌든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짓을 했다고 믿든 사랑은 늘 거기에 있습니다. 사랑의 모습을 드러내면 당신이 지닌 가장 높은 잠재력의 빛은 혼란된 감정의 층들을 녹여서 흥분된 마음을 편안히 쉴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당신이 성취하고자 이 세상에 온 진정한 목적을 경축하기 위해 받기로 늘 예정되어 있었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렇게 정해진 신성한 목적은 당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가슴을 우주의 중심으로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온 가슴으로 한번 껴안을 때마다 모든 존재가 축복받고 고양되어 본래의 존엄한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당신만의 사랑의 혁명을 시작한다는 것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순수한 본성을 전에 없이 아끼고 돌봄으로써 만유의 변성을 부추길 하나의 기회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면 당신은 지구 역사상 가장 흥미로운 이 시대에 삶을 변혁시켜줄 문지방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존재들이 자신의 영원한 본성의 실상에 눈을 뜨고 있기 때문에 단지 가슴을 열고 살아가는 법을 터득하기만 해도 당신은 문명 전체의 영적 성장과 에너지 확장을 돕게 됩니다. 당신이 그렇게 중요한 도약을 할 준비가 되었다는 징조는 자신을 치유함으로써 인류의 집단 무의식을 녹여내라는 강한 소명을 자주 느끼는 것으로 나타냅니다. 어쩌면 이러한 소명은 현실의 가구들을 수시로 이리저리 옮기지 않고도 개인적 성취와 진정한 해방과 불변의 평화를 되찾고자 하는 되풀이되는 충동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준비되어 있는지를 말해주는 징표와는 상관없이 이 다섯 마디의 말을 들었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이 사랑으로 돌아오라는 부름에 잘 응답하여 살아왔음을 증명해 줍니다. 이 가슴의 혁명을 통하여 당신은 사랑이야말로 곧 당신의 본성이며 당신이 늘 소망해왔던 것도 오로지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여서 인류의 대변화를 돕겠노라는 뜻을 품는 것은 내가 영구적인 일꿈이라 부르는 성장의 필수 단계입니다. 이 중요한 과정에서 당신의 몸은 당신의 순진무구한 자아에게 격려와 친절과 애정어린 관심을 제공해 줌으로써 깨어나는 의식의 몸속으로 확장되어 들어갑니다. 영원한 초월의 한 선물로서 모든 근심 걱정을 해소하고 모든 경계를 허물어 지구의 진동을 높이도록 당신의 가슴을 여는 일에 이처럼 가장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도움을 줄 수 있게 된 건 저로선 더 없는 영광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진실하게 자신을 한번 껴안아 보면 당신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여 돕는 일에만 마음을 써왔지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선 별다른 관심을 기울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지 모릅니다. 가슴이 열릴수록 살면서 마주친 수많은 이들이 누렸던 당신의 친절과 관심을 스스로에게도 베풀 수 있는 기회를 당신은 지나치지 않게 됩니다. 한 번씩 사랑으로 껴안아 줄 때마다 당신은 자신이 얼마나 강렬하게, 얼마나 행복하게, 얼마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얼마나 영감 가득하게 살도록 늘 운명지어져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인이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면 당신은 삶 속의 불가피한 일들을 부인하거나 피하거나 맞서 싸우려는 마음을 다 내려놓고 지극히 깊은 내면의 친밀한 삶의 태도를 일깨우게 됩니다. 여태까지 지나온 당신의 삶의 여정에 경의를 표하면서 나는 새로운 현실이 동트는 이 기쁜 순간 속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다음 치유의 만트라를 소리내어 말하든 가만히 속으로 읽든 반복해서 되뇌십시오. 슬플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화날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불만스러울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상처받고 가슴 아프고 수치스럽고 죄책감을 느낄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 자신도 이해하지 못할 일을 저질렀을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자만심을 느낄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어떤 기분이 들든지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어떤 생각이 들든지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어떤 과거를 헤치고 살아남았든 간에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앞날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든 간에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가장 운 나쁜 날에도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삶이 아무리 끔찍하고 혼란스러워 보여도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내게 필요한 것을 아무도 주지 않더라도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세상에 봉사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방법을 기억해낼 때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든, 용서할 수 없는 이가 누구이든, 사랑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나는 더 적은 사랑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당신의 순진무구한 자아를 흠모하는 사랑은 당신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애써 받아들이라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단지 그저 당신 자신의 가슴을 껴안아 주세요. 그러면 내가 당신 대신 받아들일게요. 라고 말할 뿐입니다. 사랑은 당신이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저 당신 자신의 가슴을 껴안아 주세요. 그럼 내가 대신 용서할게요. 라고 말할 뿐입니다. 사랑은 당신이 내켜하지 않는 것을 사랑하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저 당신 자신의 가슴을 껴안아 주세요. 그러면 내가 대신 사랑할게요. 라고 말할 뿐입니다. 눈앞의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사랑은 모든 일이 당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통하여 틀림없이 이루어지게 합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대담하게 당신의 순수한 본성을 스스로 포근히 품어 안아줄 때 당신은 자신의 참 모습 속에서 일찍이 만난 적 없는 부모를, 가지고 있는지도 몰랐던 최상의 친구를, 늘 함께 지내왔던 연인을 처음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슴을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면 당신은 당신의 상상 속 인물 뒤에 있는 상대방의 참 모습을 알아보게 됩니다. 사랑을 인도자로 삼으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떼어놓는 갈등도 고통도 없이 사람마다 다른 독특한 개성을 골고루 음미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늘 소망해온 바와 같이 다른 이들이 당신을 같은 방식으로 사랑해주지는 못할 수도 있음을 알아둘 필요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랑의 혁명이 삶에 가져다주는 친절과 도움과 돌봄이 끊기는 일은 없습니다. 좌절의 고비에 처해 있든 절망의 여파에 휩쓸리고 있든 간에 자기 자신에게 주의를 깊이 기울일수록 감정은 존재란 고통스러운 것임을 입증하는 증거물이 되지 못함을 확연히 깨닫게 해줍니다. 가슴에 뿌리를 두고 있을 때는 낱낱의 반응을 완벽하게 짜여진 의식의 작용으로 바라봐도 됩니다. 그것은 낡은 패러다임을 깨끗이 지워 새로운 것이 펼쳐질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이런 일은 각각의 느낌을 낱낱이 받아들이고 허용할 때마다 일어납니다. 당신의 심대한 변화를 고무하는 느낌들에 당신이 마음을 얼마나 쉽게 열든지 혹은 느리게 열든지 상관없이 과정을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늘 마음의 여유를 지니고 당신은 이 길에서 항상 더 많은 친절과 도움과 격려를 받을 자격이 있음을 기억함으로써 매 순간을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이 겪는 일들이 얼마나 귀찮고 힘겹고 불편하게 느껴지든지 간에 일상의 그런 굴곡이 오히려 당신을 충족시켜주는 근원이 되어 깊은 충만감을 주는 영적 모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랑이 내미는 초대장은 그 어떤 신념 때문에도 한정되지 않고 당신이 맡게 된 그 어떤 역할 때문에도 한계 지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라는 당신을 향한 이 외침을 기억해냄으로써 신성의 빛 속으로 다시 합일에 들어가라는 초대의 손짓입니다. 더욱 자주 사랑하리라는 뜻을 품으면 당신은 삶 속의 사건들이 일어나는 더 깊은 배후의 영적인 이유를 기억해낼 수 있게 됩니다.
우주는 매 순간 당신의 가장 높은 성장이 보장되도록 그렇게 매 순간을 창조해냅니다. 이것은 결코 미신이 아닙니다. 당신이 불편을 경험한다는 사실은 당신이 얼마나 빨리 확장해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일 뿐이지요. 당신의 모험을 최대한 기쁘고 보람 있는 것으로 만들려는 노력의 일환으로서 우리는 가슴을 열기만 하면 변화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흥미진진한 것인지를 다시금 기억해내기 위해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 사랑이 당신의 길을 인도하면 낱낱의 느낌과 상황을 의식을 각성시켜주는 하나의 자극으로 드높일 수 있게 됩니다. 개인사의 좌절에서 오는 고통이나 갑작스러운 불편에 부딪혀 마음의 평온을 찾고자 할 때 시야를 좀 더 넓혀야만 그 속에 갇혀있는 한 개인의 느낌에서 빠져나와 우주의 눈으로 삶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을 자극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에 대한 낱낱의 반응은 여러 생의 경험으로부터 누적된 세포의식의 찌꺼기가 방출되고 있음을 뜻합니다. 가슴이 열리면 당신은 자신이 느끼고 있는 모든 것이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치유 과정의 일부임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역으로 가슴이 닫혀 있으면 느껴지는 감정들이 모두 모종의 폐색이나 장애물로 여겨집니다.